아, 그냥 일찍 일찍 재부팅을 할 걸 그랬어. 그냥 버티지 말고. 그래서 저거 9시, 박신 프로토스 1시, 옥정민 저그 11시, 김재용 프로. 자, 일단 자리는 뭐 그자 뭐 둘 다 쌤쌤이고요. 자리는 둘 다. 자리는 둘 다 쌤쌤이고 조금 더 좋다고 보면 일단 Sirius, 아니 효측이 좀 더 좋죠. 자리는 일단 효측이 좀 더 좋은 가운데서 일단은 세 번째 경기, 일단은 아니 다섯 번째 경기 헌트리스 진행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2대 0으로 앞서가고 있던 Sirius가 일단 2대2까지 따라잡히면서 일단 효클랜의 반격이 시작됐고요. 씨발 카카로 존나 많네. 자, 이러면서 pylon 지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pylon, 여기는 구발업, 여기 역시 여기는 오버풀 아니면 12풀이 되겠네요. 자, 오버풀 가주십니다. 일단 여기는 자, 이렇게 된다면 일단은 저글링 활용도에 있어서는 일단 최민석 선수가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죠. 일단은 이 오버풀인 경우는 일단은 발업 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뭐 나중에 추후에 후반에 가면 유리할지 몰라도 일단 초반에 발업이 느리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흔들릴 수가 있고요. 상당히 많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일단은 초반에. 자, 이러면서 one gate, 여기도 one gate. 일단 저그끼리 빌드만 갈리기만 했지 나머지는 다 똑같고요. 자, 이러면서 two gate 지어주고요. 역시 두 분 다. 자, 이렇게 된다면 일단 zealot 싸움과 저글링 싸움을 한번 지켜봐야겠는데, 자, 이거는 일단은 좀 overlord가 아니 좀 오버풀이 조금 더 밀릴 수가 있어요. 일단은 저글링 숫자면에서도 확실히 좀 더 유리한 게 구발업이고요. 아, 아까 한번 튕겼었어요. <laughs> 아까 한번 튕겨가지고 민폐 한번 끼쳤었는데 감사할 게 아니에요. 이거 아까 한번 튕겼어요. 저 감사할 게 아니에요. 저 이거 한번 튕겼어가지고 민폐 한번 끼쳤어요. 자, 이러면서 육저글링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시청자가 이렇게 없어요. 아, 시청자 방금 많았었는데. 자, 이러면서 저글링 바로 막아주면서 일단 이 토스 대 토스전의 싸움은 일단 나오겠고요. 자, 일단 이거 저글링이 넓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좀 이렇게 싸워주면 일단은 최민석 선수가 좋죠. 자, 일단 최민석 선수 일단 이러면서 two hatchery까지 펴주겠죠. 자, 이러면서 probe를 잘 살려주깁니다.
감사하면 팬클럽, 팬가입이라도, 아, 죄송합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 8저글링, 한 10저글링, 10저글링 대 8저글링. 자, 일단 zealot이 한번 돌아서 오나요? 자, 일단 이거 ling 한번 빼주는 판단이 좋지 않은 판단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자, 일단 이러면서 김재영 선수의 저글링 한번 나오고요. 자, 이거 역시 이 옥정민 선수의 저글링 많이 나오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바로비 안 됐기 때문이죠. 아, 바로링이 완전히 썰려버렸어요, 지금 옥정민 선수가. 아, 이렇게 된다면 너무 좋아지죠, 스타클랜. 스타클랜 너무 좋아지죠. 일단 zealot 숫자 아무것도 안 썼고요. 이러면서 뭐 특별히 hatchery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서로의 zealot 컨트롤만 믿고 한번 달려들려주면, 아, 이거는 당연히 스타클랜이 이길 수밖에 없죠. 야, 이렇게 된다면 일단은 이 오버풀의 단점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게, 이 ling 숫자가 맨 처음부터 딸리고 시작하면서 ling 숫자가 맨 처음부터 딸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부터 바로까지 늘리기 때문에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초반에 ling 활용에 대해서는 스타클랜이 이긴다. 스타클랜이 초반 ling 활용도에서는 이긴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게 그대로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sunken 하나까지 박아주게 된다면 일단 3 hatchery까지 나올 수 있는 이 시간 자체가 일단 스타클랜이 훨씬 더 유리한 거죠. 뭐 3 hatchery가 먼저 펴지는 거는 일단은 이 최민석 선수가 맞는데, 아니 옥정민 선수가 맞는데, 일단 드론 숫자가 똑같아지다 보니까 sunken 하나를 받게 되면, 자, 이렇게 된다면 일단 조금 더 좋아지는 Sirius, 아니 스타클랜. 자, 이러면서 테크 탑니다. 테크. 여기는 3게이트, 여기는 3게이트 진직이 올라갔고요. 자, 이거, 자, 여기를 한번 저거를 zealot 일자 세워놓고, zealot 일자 세워놓고 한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 될 것 같은데, 자, 글쎄요. 자, 저글링 한번 나옵니다. 일단 나오고요. 일단 여기서 한 번 더 전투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일단은 양방치기 쪽은 일단은 효클랜, 양방치기 쪽은 효클랜이지만 물량이 더 많은 거는 스타클랜, 물량이 좀 더 많은 건 스타클랜이거든요. 양방치기는 효클랜이지만. 자, 이거, 아, 3ling 잘 돌았어요. 이거 ling 전부 다 쫓아가면 안 되죠. ling 전부 다 쫓아가면 안 되고, 나오는 병력으로 최소한 막아야죠. 아, 역시 박신 선수, 아니, 지금 최민석 선수 빡쳤어요. 빡쳤어요. 지금 빵러시 갔죠. 지금 빵러시 갔고, 지금 이렇게 된다면, 아, 이거, 아, 그렇죠. 드론 잘 빼주고요. 자, 이거 이거 한 마리 잡히는 것도 크죠. 자, 이러면서, 아, spawning pool 깨지나요? 아, 깨지면 안 되죠. 자, 일단 이거 잡아줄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아, 이거 잡아줘, 잡아줘. 아, 한 마리 더. 아, 이거 좀 큰데. 아, 한 마리 더. 어? 야, 이거 드론 모아줘. 아니, 저글링 모아줘 지금 이거. 아, 이거 좀 집중력이 부족한 모습. 이런 중앙전투 싸움까지 밀리게 된다면 좀 큰일 나는데, 아, 중앙전투 싸움은 밀리지 않는 모습. 김재용 선수의 저글링, 아니, zealot이 다 잡히면서 밀리지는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된다면 일단 추가 저글링 더 이상 안 나옵니다. 최민석 선수 저글링 더 이상 안 나오거든요. 아, 이거 효클랜이 어찌어찌 잡아가는 분위기인데요. 아, 이거 3저글링을 제대로 못 처리해가지고 이걸 집니까? 이걸 이렇게 유리했던 걸 집니까 지금? 야, 이렇게 유리했던 걸 집니까? 이거 3저글링을 안 뺀 걸 못 봐가지고, 아니, 처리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집니까? 아, 3저글링을 그걸 못 정리해가지고 이걸 집니까? 아, 너무 아쉬운데요 지금 스타클랜. 이거는 거의 끝났죠. 뭐 dragoon 간다 하더라도 여기 역시 dragoon 갈 수 있으니까 거의 답이 없는 상태, 노답 상태로 가고 있죠. 뭐 여긴 그냥 엘리 해줘도 되고요. 엘리 해줘도 되고 뭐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뭐 막 sunken rush라도 갈 수 있느냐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뭐 여기 sunken 지어가지고 sunken rush 해도 뭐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뭐 이건 거의 졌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드론은 왜 일로 가죠? 아, 죽으러 가네요. 아, 설마 드론 하나라도 더 잡겠다라는 생각은 아니겠죠? 네, 아니네요. 아, 설마 뭐 드론이라도 하나 더 잡겠다라는 생각인 줄 알았어요. GG 나오고요. GG 나오면 3대2로 효클랜이 앞서갑니다.